우리가 무몰딩 도배 많이 하잖아요. 천장이 요 벽으로 왔을 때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만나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근데 그 만나는 부분에서 칼질이 중요해요. 근데 보통 여기에다가 도배지가 왔어요. 그러면 바로 칼질을 해요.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A4 용지를 우리가 이렇게 반으로 접었어요. 반으로 접고 이렇게 또 접고 해갖고 이렇게 쭉 찢으면은 약간 여기서 어떻게 하죠? 부푸는 처럼 잘리죠. 그런 느낌이 어느 정도 있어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이분들도 이제 칼질을 하면서 너무 깊게 들어가면 안 되고 하니까, 그럴 때는 제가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도배지가 들어오고 여기서 만나는 부분에서 도배지를 한 겹을 더 대고 그 다음에 도배지가 와서 확 잘라버리면 칼질이 깔끔하게 나와요. 진짜 퀄리티가 높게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, 이런 거 하나하나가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거죠. 이런 거를 하나하나 신경을 안 쓰게 되면 이 칼질 하나가 잘못됐을 때 퀄리티가 안 좋아져요. 이런 부분들도 꼼꼼히 챙겨야 도배 퀄리티가 완성이 된다라는 거, 이거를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